지점별 매출표가 있습니다. 서울, 부산과 기타 지점 사이에 매출액 차이가 납니다. 차트를 만들면 막대 그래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경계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삽입에서 2차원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림에서도 서울, 부산과 기타 지점 사이에 막대 그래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배경 그라데이션 넣어 보겠습니다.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색을 지정해서 배경색을 그라데이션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표 위에 포기해 놓습니다. 표는 보이지 않게 하고 차트 제목을 입력합니다. 도형으로 경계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도형, 두 번째 자유형에서 도형입니다. 왼쪽부터 시작해서 도형을 지그재그 형태로 그립니다. 그리고 두 겹으로 도형을 만듭니다. 마무리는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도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도형 채우기 색을 흰색으로 놓고 윤곽선은 없음으로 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미진한 부분은 좀 키워줍니다. 막대 길이가 차이가 많이 날 경우 두 그룹의 경계선 부분에 도형을 이용해서 파도 물결 무늬의 도형을 삽입해 봤습니다. 세로 막대 차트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월 목표를 뺀 나머지 전체를 범위 지정합니다. 그리고 삽입에서 세로 막대 2차원 클릭합니다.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적당한 위치로 이동시키고 크기를 키워줍니다. 제목은 필요 없으니까 오른쪽 눌러서 삭제합니다.
표가 만들어졌는데요. 왼쪽에 보면 축이 있습니다. 이 축을 5000 단위에서 1000 단위로 일단 바꿔줍니다. 축 서식 들어가서 5000을 1000으로 기준을 바꿔줍니다. 1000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축 서식이 바뀌었죠? 5000에서 1000으로 꼼꼼하게 바뀌었습니다. 월 목표가 17,000이니까 17,000 보조선에 선을 삽입합니다. 삽입에서 도형에서 직선 클릭합니다. 그리고 17,000 보조선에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이 선을 변형합니다. 도형선에서 도형의 두께를 좀 두껍게 키워줍니다. 그리고 눈에 띄게 색을 바꿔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그런데 좀 더 눈에 더 띄게 하려면 선을 점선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점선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눈에 띕니다. 차트에 목표값 점선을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에 화살표 도형을 이용해서 목표값이라고 하는 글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도형을 이용해서 화살표를 삽입했고요. 그 다음에 색을 입력했고 월 목표값이라고 입력했습니다. 화살표 도형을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스타일에서 빨간색 계통으로 바꿨고요. 거기에 맞게 텍스트 색깔도 다른 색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막대 차트에 도형을 이용해서 선을 삽입해 봤습니다. 엑셀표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든 다음 종료하고 다시 파일을 실행했을 때 차트가 사라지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차트가 다시 사라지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반기 매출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이용해서 일부분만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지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3월과 4월 범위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삽입에 들어가서 차트 3차원 세로로 들어갑니다. 차트가 일단 만들어졌는데요. 표 제목을 복사합니다. 그리고 차트 제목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차트를 만든 다음 스타일을 다른 스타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표를 완전히 만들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는 저장합니다.
저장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이 파일을 종료한 다음 다시 다음에 실행하면 차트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트가 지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가 사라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메뉴에 있는 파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옵션, 왼쪽에 고급, 스크롤바를 중간 정도 밑으로 내립니다. 중간에 메뉴 보면 통합 문서 표시 옵션이 있습니다. 아래 보면 표시 안함, 개체 숨기기, 이 부분에서 모두로 바꿔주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차트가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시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 파일을 종료하면 차트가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차트 사라지지 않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3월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꺾은 선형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삽입에서 꺾은 선 차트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1번 첫 번째 지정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차트죠. 이동시켜서 크기를 좀 키웁니다. 차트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표 안에 값이 없는 빈 셀이 있다 보니까 선이 연결이 안 되었죠. 이걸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빈 셀에 0을 입력합니다. 한번 보죠. 뚝 떨어져 있죠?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럼 0을 복사해서 나머지 빈 셀도 모두 붙여넣기 합니다. 0으로 입력하는 것이죠. 보기가 안 좋습니다. 0 부분이 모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지가 않죠. 다시 0을 모두 지웁니다. 그런 다음 차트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차트 필터 클릭하고 오른쪽 아래 데이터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왼쪽에 숨겨진 셀 그리고 선 요소 연결 확인 눌러줍니다. 확인. 그럼 차트의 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었죠. 이 상태에서 스타일을 원하는 형태로 바꿔줍니다. 꺾어진 부분마다 판매 수량이 표시되고 부드러운 선으로 지정해 줍니다. 값이 없는 부분을 부드럽게 연결시킨 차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차트 막대 그래프에 알맞은 이미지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먼저 내 컴퓨터에 저장한 이미지로 삽입해 보겠습니다. 막대 그래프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 클릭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페인트통 채우기 클릭합니다. 채우기, 그리고 중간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그 다음에 그림 원본을 삽입합니다. 파일에서 컴퓨터에 저장한 이미지 파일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중간 아래에 쌓기 클릭합니다. 그러면 막대 그래프에 숫자에 맞게 이미지가 삽입이 됩니다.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로 막대 그래프에 삽입을 했고요. 이번에는 픽토그램으로 삽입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그림 원본 아이콘에서 클릭합니다. 여기 있는 픽토그램은 엑셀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입니다. 차량을 선택합니다. 차량 중에서 하나를 지정한 다음 삽입. 이번에는 이미지가 아니고 픽토그램으로 알맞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